자, 1번입니다. 자, 문제 한번 보시면 A와 B 주머니에 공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있는 상태. 뭐 그런가 보죠. 자, 동전 몇 번 던졌어? 이때 앞면이 3번 미만 나올 수도 있고 3번 이상 나올 수도 있죠. 둘 중에 뭐 구하는 게 더 편해요? 아래 거 구하는 게 더 편하죠. 그래서 우리는 동전 4번 던졌을 때 앞면이 3번 이상 나올 확률을 먼저 좀 구해봅시다. 그럼 앞면이 3번 이상 나오겠다는 것은 앞면 4번 나올 수 있죠. 앞면 4번 나올 확률 몇이야? 그런데 앞면이 3번 나와도 되는 거잖아. 그럼 앞면이 나올 확률은 여러 번 시행한다고 해서 변해요, 안 변해요? 독립시행의 확률로 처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4번 중에서 3번, 2분의 1의 세제곱, 2분의 1의 1제곱. 그래서 너는 2분의 1의 4제곱으로 묶어보면 1 더하기 4죠? 그래서 5. 그래서 16분의 5. 일단 요걸 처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16분의 5의 확률로 앞면이 3번 이상 나올 수도 있고, 그럼 앞면이 3번 미만 나올 확률은 몇이 되겠어요? 16분의 11이 되겠죠. 자, 그러면 16분의 11이라는 확률로 앞면이 3번 미만 나왔다고 칩시다. 그러면 A에서 몇 개를 꺼낼 거고? 두 개를 꺼낼 거고, 두 개 더한 걸 점수로 얻겠다. 이런 소린 거예요. 16분의 5의 확률로 앞면이 3번 이상 나왔을 수도 있죠? 그러면 B에서 몇 개를 꺼낼 거고? 3개를 동시에 꺼낼 거고, 문제에서 꺼낸 거 또 꺼내면 안 된다고 써있죠? 동시에 라고 했으니까 3개를 꺼낼 거고 3개의 합을 점수로 하겠다. 그러면 A에서 점수 나올지 B에서 점수 나올지 점수가 어떻게 나올지 알아요, 몰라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이때 문제, 점수가 6점 이상일 때 슬래시, 이때 앞면이 3번 미만 나올 확률 구하시오. 이게 문제예요. 그럼 지금 구성 자체가 무엇이기 때문에 조건 확률 기호로 씁시다. 확률을 구하시오. 무슨 확률? 앞면이 3번 미만. 어느 전제 조건 하에서 점수가 6점 이상 꼭 쓰세요. 그럼 수식으로 바꿉시다. 그럼 분모는 점수가 6점 이상, 분의 분자는 점수가 6점 이상인데 앞면이 3번 미만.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분모만 잘 구하면 분자는 거저 먹는 거야. 자, 분모 봅시다. 점수가 6점 이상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요 빨간색 사건에 의해서 6점 이상이 나왔을 수도 있고 노란색 1에 의하여 6점 이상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케이스 두 개로 나누는 거예요. 자, 케이스 1번. 빨간색 케이스죠? 그래서 미래야 16분의 1. 그래서 이걸 쓰는 거라고. 이 사건이 나와야 뒤에 걸 구하니까. 16분의 11이라는 확률로 앞면이 3번 미만 나왔어요. 그러면 A에서 몇 개를 뽑을 거고 그 뽑은 두 개의 점수의 합이 몇 점 이상? 6점 이상 나오고 싶다는 거야. 그러면 이때 나올 수 있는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가지죠? 자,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은 아니죠. 한 명, <laughs> 영서가 지금 전체 경우의 수를 뭐라고 얘기했어? 이런 게 중요한 거라고. 사실 OCE의 뜻이 뭐야? 그런데 실제로 A에 존재하는 숫자가 다 달라요? 근데 왜 OCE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요 3과 요 3을 다른 걸로 생각하겠다는 뜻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OCE라고 전체 경우의 수를 선택해 준 거예요. 그럼 그거에 맞게 사건의 경우의 수도 선택해 줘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 잘 들어봐요. 나는 점수가 몇 점 이상 나오고 싶어? 그럼 A에서 몇 개 꺼냈을 때? 두 개 꺼냈을 때 6점 이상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해야 되는 거죠. 6점이 되려면 몇과 몇을 뽑으면 돼? 3과 3이어도 되고 2와 4여도 되는 거죠. 그래서 6점이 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예요? 두 가지가 되는 거지. 6점 두 가지. 근데 6점 이상이니까 7점이어도 되죠. 7점의 경우의 수가 몇 가지야? 3과 4 한 가지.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몇 가지라고 써야 돼? 두 가지라고 쓰셔야 된다는 거야. 왜요? 여러분이 OC라고 썼잖아. 2, 3과 2, 3은 다른 3으로 여러분이 취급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3, 4, 3, 4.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기본 개념이 바뀌어 있어야 확률과 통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 가시나요? 요게 이제 6점 이상인 거죠. 끝났죠? 자, 그럼 두 번째 노란 케이스. 몇 분의 몇의 확률로? 16분의 5의 확률로 노란 상황이 벌어진 거지. 그럼 B에서 몇 개를 꺼낼 거고 B에서 3개를 꺼낼 거고 3개의 합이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몇이라고 쓸 거예요? 여러분이 5C3이라고 쓴 거예요. 내가 쓰지 않았어요. 자, 그럼 B에는 1, 1, 2, 2, 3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그럼 세 개를 뽑아서 더했을 때 6점, 7점, 최대 몇 점? 7점까지만 되죠? 2, 2, 3 이게 최대잖아. 그러니까 6점이 되는 경우와 7점이 되는 경우의 수 구해주시면 돼요. 7점이 되려면 2, 2, 3 하나밖에 없죠? 7점 끝났고요. 자, 6점이 되게 만들어 봅시다. 6점이 되려면 언제 6점이 돼요? 1, 2, 3만 6점이죠. 여기까지 돼? 1, 2, 3 6점이죠. 그럼 1, 2, 3이 되는 경우의 수 한 가지예요? 아닌 거라고. 요 1도 몇 가지고 2도 몇 가지니까 그러니까 몇 가지여야 돼? 네 가지라고 써야 된다고. 이게 중요하다고 라는 거야. 그래서 분모에 들어갈 놈이 너랑 너 더한 거. 이게 분모인 거예요. 자, 그럼 분자는 뭐죠? 6점 이상인데 앞면이 3번 미만이니까 빨간색 상황인 거지? 그러니까 얘가 정답인 거야. 그래서 정답 너 더하기 너분의 너. 이렇게 정답을 쓰시면 된다는 거야. 계산은 쉽죠? 계산은 그냥 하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그래도 레벨 3인데 정답 쓰죠. 그래서 정답 16분의 11 곱하기 10분의 4 더하기 16분의 5 곱하기 10분의 5 이것분의 16분의 11 곱하기 10분의 4. 이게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겁니다. 분자 분모에 16 곱하기 10 곱할게요. 그럼 약분돼서 44 플러스 25분의 44. 그래서 69분의 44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거고 분자 분모 더하라고 했나요? 그래서 두 개 더하시면 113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레벨 3 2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그 레벨 2에서도 했지만 지금처럼 뽑은 다음에 뽑았죠. 이거 되게 많이 나옵니다. 꼭 기억하고 계시고. 자, 문제는 A와 B에 다음과 같이 공이 있는데 A에서 공을 하나 꺼내. 뭐가 나왔는지 알아요? 그래서 B에다가 집어넣어. 그럼 뭘 뽑았느냐에 따라서 B에 들어가 있는 공의 아이들이 달라졌겠죠? 거기에서 몇 개를 꺼낼 때 세 개를 꺼냈는데 세 수의 합이 몇이 되는? 3배수가 될 확률을 구하여라. 이게 문제인 거예요. 문제 파악은 했죠? 자, 그러면 A에서 뭘 뽑았느냐에 따라서 케이스 분류하셔야 되겠지? 첫 번째. 자, 그래서 A에서 2를 뽑을 확률. 그럼 2를 뽑아야 되니까 일단 3분의 2. 그러면 3분의 1을 쓰는 순간 여기가 2가 이렇게 슉 들어온 거고, 그럼 합이 3이 되거나 6이 되어야 하고, 합이 3이 되려면 111, 합이 6이 되려면 222 또는 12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7개 중에서 3개를 뽑을 것이고 합이 3이 되는 경우의 수는 1, 1, 1 하나, 합이 2가 되는 경우의 수는 2는 3가지 경우가 있죠. 그래서 몇 개가 되는 거야? 한 가지가 되는 거지. 2 그냥 하나씩 다 뽑을 거니까. 이때 1 하나, 2 하나, 3 하나 뽑는 경우는 1도 2도 3가지 경우씩 있으니까 3 곱하기 3에서 9개 이렇게 썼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11개. 다시 A에서 3이 나오려면 3분의 1의 확률로 3이 들어간 거죠. 이렇게. 그러면 7개 중에서 3개를 뽑을 것이고 이때 합이 3배수, 3과 6이 되고 싶은데 아까와 달리 얘는 2가 안 되죠. 그래서 얘는 지우고 1, 2, 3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1, 1, 1이 되는 경우의 수 한 가지, 1, 2, 3이 되는 경우의 수는 1이 3가지, 2가 2가지, 3이 2가지니까 3 곱하기 2 곱하기 2가 되겠죠? 그래서 두 가지 상황 더해주시면 13가지 이렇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두 개 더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분모가 3 곱하기 7C3으로 이미 통분되어 있으니까 22에서 13 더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3 곱하기 7 곱하기 5분의 분자가 35가 되겠죠? 그래서 약분해 주시면 정답은 2번 3분의 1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레벨 3 마지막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일단 문제를 좀 읽어볼게요. 6부터 100까지 95개의 숫자를 우리는 n이라고 할 거야. n은 그 6부터 100까지 95개 중 하나예요. 이때 1부터 n까지의 숫자 중 우리가 그럼 위에서 어떤 n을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럼 전체 공의 개수도 달라졌겠죠? 요 n개도 그 n개의 공이 있는데 거기서 하나를 뽑았을 때 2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을 A, 3의 배수의 사건이 나오는 것을 B라고 하겠다. 이때 A와 B 사건이 독립이 되게 만들어라. 이게 문제예요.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그 n을 어떻게 구할 건지가 중요하거든. 그럼 선생님이 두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첫 번째, n이 편의상 8이라고 한번 넣고 읽어보자. 오케이? 네, 읽어볼게요. 자, 그럼 n이 8이라면 1부터 8까지 몇 개가 있는데? 8개가 있는데 A 사건은 2배수인 거죠. 그러면 8개 중에서 2배수, 즉 PA는 몇 분의 몇이 되겠어? 내가 원하는 건 8분의 4가 되겠죠.
여기까지는 오케이야? PB는 8개 중에 3배수인 거잖아. 그럼 8분의 2가 되겠죠. 그럼 다시요. P의 A 곱사건 B의 확률은 2배수면서 3배수니까 결국 얘가 몇 배수? 6배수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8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독립이 되려면 두 개 곱한 게 얘면 되죠. 얘 돼요? 안 돼요? 되네? 이거 곱하면 이렇게 약분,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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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되니까 8분의 1. 되네? 독립이 되네? N을 찾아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갑니까? 한 번 더. 만약에 n이 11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숫자는 1부터 11까지 11개의 숫자가 있는 거죠. 자, 그럼 PA는 몇 분의? 11분의 오케이. 자, 여기가 몇일까요? 2배수. 맞아요? 다시요. PB는 몇 분의? 오케이. B는 3배수죠. 몇 개죠? 그럼 P의 A 곱사건 B는 몇 분의? 11분의 몇 배수였으니까? 맞아요? 이거 곱한 게 얘가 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얘는 탈락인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가죠? 그래서 이렇게 되도록 하는 n 몇 개냐고. 이해는 다 갔어요? 그런데 무슨 말인지는 알겠으나 그럼 n 자리에 6부터 100까지 95개를 다 넣어봐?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이걸 어떻게 돌파할 거냐. 이게 이 문제의 핵심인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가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요 n이 6부터 100까지의 뭐 예를 들어 8이라든가 11이라든가 이런 숫자여야 해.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해서 곱한 게 얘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아보고 싶어. 근데 n이 몇인지 모르잖아. 그래서 n을 가정할 거야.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첫 번째, n이 6m이라고 합시다. 왜 6m일까요? 나는 A 사건, B 사건이 몇 배수, 몇 배수야? 그리고 곱사건은 몇 배수인 거야? 6배수인 거죠. 그러니까 요 n이라고 하는 숫자가 6배수인 숫자로 가정을 하자는 거야. 여기까지 돼? 그럼 이렇게 가정을 했다면 m 자리에는 어떤 숫자가 들어갈 수 있어? 1부터 얘가 100보다는 같거나 작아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16가지 중 하나의 숫자라고 가정을 해보자는 거야. 이 상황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는 거야. 이해가? 한번 해볼게. 그럼 PA는 아까 몇 분의 오케이 했어요 제가? 자, 몇 분의가 되죠? 그렇지, 6m분의. 그래서 제가 오케이? 요지를 한 거예요. 6m분의 요 1부터 n이 6m이라면 1부터 6m까지죠. 1부터 6m까지 숫자 중에서 몇 배수? 2배수의 개수가 궁금해요. 그럼 1부터 6m까지 해서 2배수 몇 개 있어요? 3m개 있었겠죠? 그래서 얘가 3m인 거예요. 이해 가나? 다시요. 그럼 PB는 몇 분의? 6m분의 몇 배수? 그럼 1부터 6m까지 해서 3배수 몇 개 있겠어요? 2m개 있겠죠? 그럼 P의 A 곱사건 B는 몇 분의? 6m분의 6배수니까 몇 개 있겠어요? m개 있겠죠. 곱한 게 얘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라. 이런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약분하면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이 6분의 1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아, 얘 오케이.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가능한 n은 m자리에 1부터 16까지 집어넣은 6배수인 거지. 그러니까 몇 개 있는 거야? 16개 있다. 이렇게 정답을 쓰겠다는 얘기예요. 개수만 구하고 싶으니까. 선생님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나요? 그래서 6배수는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다고. 근데 아닌 게 문제인 거지. 근데 생각보다 문제가 아니야. 집중하면 할 수 있어. 해볼게. 두 번째. N이 몇이라고? 6m 플러스 1이라고 하자. 됐나요? 이건 6배수 아니잖아. 그럼 이랬다면 m자리에 어떤 숫자가 들어갈 수 있죠? 1부터 16까지. 그래서 1부터 6m 플러스 1이라는 숫자까지 확인하겠다는 얘기죠. 자, 집중하세요. 자, 그러면 PA는 몇 분의? 6m 플러스 1분의. PB는 몇 분의? 6m 플러스 1분의. PA 곱사건 B의 확률은 몇 분의? 6m 플러스 1분의. 이렇게 가는 거 맞죠? 자, 이제 A는 몇 배수? 2배수. 자, 그러면 1부터 여기까지 2배수는 1부터 6m까지의 2배수의 개수랑 똑같죠? 어차피 6m인 짝수니까 6m 플러스 1은 홀수라고. 1부터 3까지의 짝수의 개수나 1부터 4까지의 짝수, 1부터 4까지의 짝수의 개수나 1부터 5까지의 짝수의 개수가 똑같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몇이 돼요? 3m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는 뭘 쓰는 거죠? 3의 배수를 쓰는 거죠. 그러면 6m까지는 딱 3배수죠. 그럼 더하기 1을 하나, 2를 하나, 2를 하나, 3배수의 개수는 변하지 않죠? 그러니까 여기도 몇이에요? 2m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몇 배수 쓰는 거니까? 6배수 쓰는 거니까 몇 개 돼요? m개가 되는 거고요. 오케이? 그래서 두 개 곱한 게 얘가 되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럼 실제로 두 개를 곱하시면 좌변은 6m 플러스 1의 제곱에 6m제곱이 되고요. 우변은 6m 플러스 1분의 m이 되죠. m은 1부터 16까지 자연수니까 이렇게 약분되죠. 그러니까 6m이 6m 플러스 1이 되니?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불가능? 그래서 얘는 탈락. 이렇게 된다는 소리인 거야. 이제 슬슬 이해가 가요? 그러면 6m 했고 6m 플러스 1을 했으니까 우리는 뭘 더해야 됩니까? 6m 플러스 2, 6m 플러스 3, 6m 플러스 4, 6m 플러스 5까지만 하시면 돼요. 왜? 6m 플러스 6은 어차피 몇 배수니까? 6배수 6m이랑 똑같으니까. 이해가 돼? 근데 이걸 해야 됩니다. 안 할 수가 없어요. 자, 다시 할게요. 자, 그럼 케이스 3번. n이 몇이라고 하자? 6m 플러스 2라고 하자. 그럼 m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1부터 16까지 가능하죠? 6 곱하기 16, 96이니까 98 됐죠? 그러면 1부터 6m 플러스 2까지인 거예요. 그럼 PA, PB, PA 곱사건 B. 계산, 계산, 계산. 분모는 어차피 6m 플러스 2로 결정. 이제 분자만 쓰면 되죠. 자, 집중. A는 몇 배수? 6m까지는 몇 개 있어요? 3m. 근데 걷다가 몇 더했어? 2 더했죠. 그럼 더하기 2 때문에 몇 개 추가가 되는 거야? 한 개 추가. Good. 그러니까 여기가 몇인 거예요? 3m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자, B는 몇 배수? 3배수. 그럼 6m까지 몇 개? 2m개. 맞아? 근데 더하기 2 한다고 3배수가 한 개 더 추가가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몇 개? 2m개. 곱사건은 6배수. 추가 안 되죠? 그러니까 몇 개? m개. 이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이거 체크할 수 있겠어요, 이제? 자, 곱합시다. 어차피 하나 약분될 거니까.
2m에 3m 플러스 1이고요. 하나는 약분됐으니까 여기는 m만 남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니까 6m 플러스 2가 6m 플러스 2니 가능 불가능? 가능하죠? 그러니까 여기서 몇 개? 16개가 추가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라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16개, 여기서 16개 나왔죠? 일단 32개 나왔어요. 지우겠습니다. 정답은 32개죠? 근데 해봐야 돼요. 케이스 4번. N이 6n 플러스 3이라고 하자. 여기서부터 좀 이제 야리꾸리해지는 거 보이시죠? 그럼 m은 1부터 16까지. 그럼 1부터 6n 플러스 3까지. PA, PB, P의 A 곱사건 B. 6m 플러스 3분의. 그럼 갑시다. 글씨 점점 개판이네요. 자, A는 2배수, 여기까지 몇 개? 3n개. 이걸 통해서 몇 개 추가? 하나 추가. 그러니까 3m 플러스 1. B는 몇 배수? 3배수. 여기까지 몇 개? 2m개. 이것 때문에 몇 개 추가? 한 개 추가. 그러니까 2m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할 수 있겠어요? 곱사건은 6배수니까 추가 안 되죠? 어우, 집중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곱해봅시다. 분모 하나는 약분됐겠죠? 그래서 6m 플러스 3분의 3m 플러스 1, 2m 플러스 1이 하나 약분됐죠? m이니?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럼 곱하시면 6m제곱 전개하면 6m제곱 소거되죠? 그러니까 좌변에서는 5m 플러스 1이고 우변에서는 3m인 거죠. 그러니까 2m 더하기 1이 0일 수 있니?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네, 그래서 탈락된 겁니다. 두 번만 더 합시다. 케이스 5번. 이거를 우리가, 아니 우리가가 아니지. 나는 <laughs> 답을 아니까 사실 니들이 하기 싫겠니? 내가 더 하기 싫겠니? 내가 더 하기 싫지 않겠니? 답이 이미 나왔는데 근데도 하는 거예요. 4까지. 그럼 여기 딱 100 나왔죠? 그러니까 100 나왔으니까 또 이따가 6m 플러스 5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PA는 6m 플러스 4분의 2배수죠? 너 때문에 3m 몇 개 추가? 2개 추가. 그러니까 3m 플러스 2. PB는 6m 플러스 4분의 분자가 너 때문에 몇 개? 2m개죠. 2m개. 3배수니까 여기다 너 때문에 몇 개 추가? 1개 추가.
마지막으로 곱사건의 확률은 6m 플러스 4분의 6배수니까 더 추가 안 되죠? m개 이렇게. 실제로 여러분은 안 해봤겠지만 저는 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하나 약분 3m 플러스 2와 2m 플러스 1 곱한 거. 하나 분모 약분이니까 m. 넘어가면 6m제곱 죽었죠? 그러니까 3과 2니까 10m 플러스 2는 남는 거 4m. 그럼 6m 플러스 2가 0이니? Oh no! 탈락. 아, 네네네. 그래서 7m, 3m 플러스 2, 0이니? No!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여기까지 다 이해 가나요? 정답 몇 개야 지금까지? 32개였죠. 자, 마지막. 그래서 마지막 6번. N이 6m 플러스 5일 때. 그럼 m은 1부터 몇 가지예요? 15까지죠. 그렇죠? 16이면 100을 넘어가 버리니까. 그래서 1부터 6m 플러스 5까지. 그럼 PA는 6m 플러스 5분의 2배수니까 3m 몇 개 추가? 2개 추가. PB는 6m 플러스 5분의 3배수니까 2m에 몇 개 추가? 하나 추가. 다시. 이게 3m이죠? 이게 2m에 1개 추가. 마지막으로 A 곱사건 B의 확률은 6m 플러스 5분의 6배수니까 m개만 추가. 이런 식으로. 마지막으로 곱합시다. 분모는 하나 약분됐고요. 분자는 3m 플러스 2에 2m 플러스 1이고요. 분모 약분됐고요. m. 6m제곱은 전개하면 죽을 거고요. 3에 4니까 7m 플러스 2분의 2는 5m. 그래서 2m 플러스 2가 0. m은 1부터 15까지니까 가능한 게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탈락. 이렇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최종 정답 16, 16. 정답은 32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거고요. 계속 강조하지만 이거 독립인 거 있죠? 이게 제일 어려워요. 아시겠죠?